안녕하세요, 박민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영어에서도 가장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if 조건절이나 if 가정법에 대해서 할 거예요. 자, 뭐냐면 왠지 if가 나오면 어렵게 느껴져요. 그죠?
네.
네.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 if가 나오면 일단 sentence가 길어져.
음,
맞아요.
그죠?
<laughs> 아, 맞아.
<laughs> 두 문장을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 다음에 if가 나오면 어떤 때는 무슨 현재형을 썼다, 어떤 때는 가정, 뭐 과거형을 썼다, 어떤 때는 뭐 미래형을 썼다, 막 이런다는 거예요.
네.
그게 너무너무 어려운 거죠.
네.
자, 우리가 다 잊어버리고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딱 좋아요. 어, 실제로 일어날 일과 실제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을 if를 사용, if를 사용해서 표현한다. 이렇게만 아시면 돼요. 제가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제가 돈이 만 원밖에 없어요. <laughs> 자, 다인, 제가 만 원 줄 테니까 만 원 주면 뭐 할래요? 자, 만 원 줬어. 만 원 주면 뭐 할래요?
뭐, 커피 사 먹어야죠.
커피 사 먹어야죠. 만 원 주면 커피 사 먹을래요? 이렇게 했죠. 제가 만약에 어, 제 차를 드릴게요. 자, 차를 드리면 자, 뭐 하시?
네.
어, 그냥 가져가네.
운- 운전해드려야죠.
운전, 아, 해 주시는 거예요? 네.
예.
줘, 줘보세요. 네. 어, 차가 있네요. <laughs> 제가 만약에 십억이 있다면, 십억이 있다면 다이앤을 드릴 생각이에요.
음, 믿을 수 없죠.
믿을 수 없어. 정확합니다. 정확합니다. 잘하셨어요. 자, 보세요. 제가 만약에 가능성이 있는 것과 가능성이 없는 얘기를 했었을 때 한국말에서는 제가 만약에 십억 주면 뭐 하실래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죠? 십억 주면 이라고 했어요. 근데 아까 만 원 주면 뭐 할래요? 둘 다 뭐뭐 하면에서 주면 이라고 얘기했죠. 근데 영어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면 wrong이에요. 틀려요. 내가 만 원 주면은 그대로 현재형으로 쓰는데 십억을 주면, 십억을 준다면은 무조건 과거형으로 표현해야 돼요.
어.
예, 이유는 가능성이 없기 때문이에요. 자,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옛날에 어렸을 때 배웠던 중에, 배웠던 것 중에 내가 만약에 새라면 난 너한테 날아갈 텐데 라는 표현 있죠. 그죠? 내가 만약에 새라면 새가 돼야 안 돼요? 새.
안 돼요.
되지? 새잖아. <laughs> 어?
안 돼요. <laughs>
새가 되는 게 불가능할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if I were a bird 라고 해요. 내가 만약에 였었다면 내가 너한테 날라갔었을 텐데. 우리나라 말에서 그렇게 써요, 가끔. 내가 뭐뭐였었으면 뭐뭐뭐뭐 했었었을 텐데. <laughs> 이런 식으로, 그죠? 그렇게 쓰죠?
네.
근데 우리는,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 말에서는 보통은 혼용해서 막 써요. 그죠? 쓸 때도 있고 안 쓸 때도 있고, 뭐 십억. 내가 만약에 너 십억 주면 뭐 할래? 이렇게 하죠. 근데 영어에서는 정확하게 지켜주셔야 됩니다. 가능성이 있는 것을 얘기할 때와 가능성이 아예 없는 것을 얘기할 때 뭐가 달라요? 시제가 달라요. 아시겠죠?
음.
네. 내가 만약에 자스민을 사랑, What? <laughs> 아니에요. 어우, 죄송합니다. 어, 어, 곧 결혼하시기 때문에 안 돼. 안 되고. 어, 이거, 이 표현은 안 되고. 자, 제가 만약에, 어! 이거 좋다. 내가 만약에 여자라면 나는 존을 사랑할 텐데. 자, 한국말은 돼, 돼요, 안 돼요? 되죠?
네.
되잖아요. 근데 영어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Uh, if I were a girl, I would love, I would fall in love with John.
니콜라스. 그렇죠. If I were a girl, I would fall in love with him. 이렇게 써야 되는 거예요. If I were a girl. 한번 해볼까요? 예지? 예지. 예지가 만약에 남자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If um, if I were a boy, then I would be brothers with John.
Uh-huh. <laughs> 별 반응은 없네. 별 이렇게 느낌은 없나 봐요. 어, 느낌이 없구나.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가정법, 우리가 과거라고 하죠. 그거를. 가정법 과거. 왜? 현재 사실, 현재 시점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현재 시점에 내가 십억을 준다는 거예요. 시제는 현재예요. 그런데 동사는 과거형 동사를 쓰는 거예요. 구별을 하기 위해서. 아시겠죠? 그래서 이 가정법은 요거 하나만 알면 되는 거예요. 가능성이 없는 건 과거 동사를 쓴다. 가정법이 있는 건 현재 동사를 쓴다. 아시겠죠?
예.
굉장히 간단합니다. 예. 자, 그러면 오늘 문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문장은 뭐냐면, 내가 만약에 일자리를 잃는다면 나는 내 사업을 시작할래. 이런 분들 많으시죠? <laughs> 그런데 여기서 if I lose my job, 자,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If I lose my job, 내가 만약에 자기 직장을 잃으면 I will start my own business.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을 경우에 이렇게 써요. 만약에 if I lost my job, I would start my own business 라고 누군가 표현했다면 가능성이 굉장히 적은 거예요. 거의 내 직장은 너무너무 튼실하고 나는 일을 너무너무 잘하고 있는 어, 거죠. 그래서 이 직장에 계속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 그때는 if I lost, 정말로 내가 만약에 직장을 잃, 잃는다면 나는 뭘 할 거야. 이렇게 씁니다. 아시겠죠?
네.
자, 오늘 문장 한번 해볼까요? 저랑 같이. If I lose my job.
If I lose my job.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If I If I lose my job.
예지 해볼까요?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Everybody. If I lose my job. 한 번 더.
If I lose my
자, 여러분만.
Everybody?
If I lose my job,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Everybody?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시작.
I will
start my own business. 한 번 더.
I will
start my own business. 저 한번 해보죠.
If I lose my job, I will start my own business.
오, 좋습니다. Everybody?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예지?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자, 여러분만. 잘하셨습니다. 자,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을 경우에는 현재 동사를 쓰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다시 한 번만, 한 다섯 번 정도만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I will start my own business.
크게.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Go traveling. If I lose my job, I'll go traveling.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I'll go traveling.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I'll go traveling. Get some rest. If I lose my job, I'll get some rest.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I'll get some rest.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I'll get some rest. Get some rest 하면은 뭐죠? 휴식을 취하다 이런 뜻이죠? 예, 맞습니다. 자, question number one으로 가보겠습니다. What will you do if you lose your job? Will, what will you do if you lose your job?
If I lose my job, I will be a pastor.
음. 에이, 설마.
Yeah.
진짜로요?
예.
빨리 잘라야 되겠구나. <laughs> 자, pastor가 뭐예요? Pastor. 목사님이잖아요. 근데 어, 우리가 priest라고도 배웠죠. 그죠? Priest는 뭐죠? 신부님. Priest는 신부님, pastor는 목사님인 거죠. 두고 보겠습니다. <laughs> 자, 저기는 어때요? 저는 어때요? What will you do if you lose your job?
If I lose my job, I will just manage my restaurants.
음. 오, 레스토랑 있어요?
Yes.
<laughs> 어, 어, 좋습니다.
Yeah.
어, 잘라도 되겠네. <laughs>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자스민 어때요?
If I lose my job, I will marry somebody.
예. 예. 어, marry somebody. Boyfriend 아니고, somebody.
어,
Somebody. <laughs> Boyfriend가 아니야. 오.
아, 예.
야, 근데 문제예요. 그죠? 어.
다들 그렇죠.
다들 그래요. 아, 자스민 안 그런 줄 알았는데. 그렇구나. 다이는 어때요?
Uh, if I lose my job, I'll go Canada.
<laughs> 알겠어. 와, 캐나다 정말 끊임없이 나오시네.
예, 캐나다.
예지는 어때요? 예지.
Uh, if I lose my job, I will go to uh, grad school.
Grad school?
Yeah.
대학원에?
네.
Number two 가보겠습니다. What will you do if you go bankrupt? Go bankrupt 하면 뭐죠? 파산되다 이런 거죠. 파산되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돈 제일 많은 다이앤 물어보죠. <laughs>
Uh, if I bankrupt,
어, bankrupt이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 대답이 안 나오겠네. Go bankrupt이라고 합니다. Go bankrupt.
if I go bankrupt, I will go Canada.
음.
캐나다.
<laughs> 어, 와! 대박, 대박. 와, 너무 멋있다. 와, 야, 거기서 진행이 안 되네, 진행이 안 돼. 예지는 어때, 예지? What will you do if you go bankrupt?
I will go to my daddy.
<laughs> Again? 어, 아빠한테 가요?
네.
뭐라고 할 거예요, 아빠한테?
어, 같이 살고 싶어요.
같이 살고 싶다고? <laughs> 어, 이런 딸이 많구나. 우리 딸도 조심해야 되겠네. <laughs> Number three, what will you do if you are late for work? 다이앤, 어때요?
Uh, if I am late for work, I will treat you lunch.
음흠. 아, 저 점심 사줄 거예요? 오, 오늘, 오늘 점심 공짜로 먹습니다. 오늘, 예?
매일 늦었으면 좋겠지. 매일.
매일 주세요. 좋습니다. 매일 주세요. 아, 오늘도 늦었거든요. 어, 좋습니다. What about Nicholas? What will you do if you are late for work?
Uh, if I'm late for work, uh, I would, uh, I will make an excuse.
아니야. You will kneel down to me.
<laughs>
<laughs> 오케이.
Please.
오케이. Number four 가겠습니다. What will you do if you have nothing to eat? 먹을 게 아무것도 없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John, 어때요? What will you do if you have nothing to eat?
If I have nothing to eat, I will call Mari Johnson.
음. 만리장성?
Yeah. Hello? <laughs> I need your 짬뽕 too.
<laughs> 아, 그렇게 얘기하면 알아들어요?
Two 짬뽕.
아, two 짬뽕? 알았어요. 예진은 어때요? What will you do if you have nothing to eat at home?
I will, oh, I will come here and I will sing and dance and I will ask you to buy lunch.
At home. 여기 와서? 아! 어, 진짜로? 와, 그럼 언- 언제든지 사주죠. 어, 여기 와서 sing and dance 하면, 어, 언제든지 사줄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와서 여기까지 <laughs> 한국 좀 더 만들겠다. <laughs> 자, 오늘 문장 기억하세요? 뭐였죠?
If I lose my job, I will start my own business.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다시 한 번 시작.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좋습니다. Number five 가보겠습니다. Five. What will you do if you are too tired? 아, 당신 너무 피곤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Number six. What will you do if you feel lonely? 당신 만약에 외로움을 타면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Oh. <laughs> Number seven. What will you do if you are hungry? 정말 배고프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Number eight. What will you do if you are too thirsty? 너무너무 목이 마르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런 거죠. 자, what will you do if 그 다음에 현재 동사를 씁니다. 아시겠죠? 가능성이 많은 경우에.
자, 오늘 문장 기억하세요? 뭐죠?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예지 크게 한번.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여자분들만. 남자분들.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Everybody slowly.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예지만 천천히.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Everybody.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한 번 더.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한 번만 더.
If I lose my job, I'll start.
크게 한 번만 더. If I lose my job, I'll start my own business. 좋습니다. 자, 오늘 문장 꼭 암기하시고요. 이 문장을 어, 동료가 됐건 아니면 친구가 됐건 한번 꼭 써먹어 보시기 바랍니다. 몇 번 써먹어야 된다고요? 열 번. 하루에 열 번은 어, 거울을 보시든지 아니면 강아지가 지나가면 강아지한테 연습을 하시든지 하여간 열 번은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